자, 지금까지 어, 유튜브를 한 열 개 가까이 올렸는데 저희 집 소개 영상을 가장 많이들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그게 유일하게 이제 만 뷰가 넘었는데. 근데 사실 제가 그때 하고 싶은 얘기가 너무 많았는데 시간상 못했어요. 그래서 안 되겠다. 부분별로, 부위별로, 스팟별로 조금 자세히 알려드리면 좋겠다. 이 피디님이 와가지고 저한테 언니 그래도 이렇게 뭐 조금 뭐 추천템 이런 거 좀 깔아놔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그거 깔 수가 없어요. 하고 싶은 얘기가 너무 많아. 왜냐면 저희 신혼여행 때부터 이 얘기가 또 시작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하나하나 좀 보여드리면서 썰 좀 풀어볼게요. 저희 주방템을 얘기하자면 이거부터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저희의 첫 신접 살림이라고 할 수 있죠. 근데 이거를 저희가 신혼여행 가서 사왔어요. 저희가 신혼여행을 스페인이랑 파리를 갔었는데 파리 저희가 신혼여행 가고 있는데 엄청 큰 편의점이 있었어요. 그래서 거기를 딱 저희가 들어가는 순간 와, 이건 꼭 사야 된다. 이건 꼭 사야 돼. 그래서 이거 보세요. 이거를 신혼여행에서 사왔어요. 이런 유리잔들, 이런 것들을 저희가 신혼여행에서 사왔어요. 와, 미쳤지? 미쳤어. 근데 그때 당시에 왜 그랬을까? 이거는 꼭 지금 여기서 안 사면 못 살 거라고 그런 생각했는데 그때 그 시절로 돌아가서 다시 살 거냐? 전 다시 삽니다. 왜냐면 잘 쓰기도 저희가 잘 썼지만 이걸 쓸 때마다 그때 그 프랑스의 파리의 기억이 나요. 그리고 뭔가 히스토리가 있는 거예요. 뭐 이런 거, 이거 또 이거 어떻게 들었는데 안 할 수가 없잖아요. 이거 울트라맨! 그래서 저희가 제가 이제 신혼여행 가서 뭘 사왔는지 이제 하나하나 말씀드릴게요. 저희가 처음에 골랐던 게 이 커트러리인데 여기에 지금 이렇게 약간의 무늬들이 있는 게 보이나요? 그리고 저는 기본적으로 식기나 이런 커트러리 살 게 무조건 육 인으로 사요. 왜냐면 제가 손님들 초대하는 것도 좋아하고 그래서 사 인을 사면 좀 아쉽더라고요. 사실은 지금은 너무 뭐 수입도 잘 되고 뭐 편집샵도 많아서 이런 게 덜 흔한데 그래도 지금도 이렇게 제가 이렇게 세팅을 하면 사람들이 다 궁금해하긴 해요. 오, 이거 예쁘다, 어디서 샀어 하거든요. 그리고 이게 막 보면 굉장히 막 그 얇고 막 고급스러운 건 아니에요. 그래서 또 편하게 잘 쓸 수 있다. 그리고 이게 좀 블랙이라서 조금 독특하고 뭔가 좀 고급스러운 이미지도 좀 나는 것 같아요. 너무 잘 쓰고, 그 다음에 아, 이거는 실패템. 이것도 자세히 보면 보세요. 예뻐요. 그죠? 뭔가 약간 물결무늬 같이. 근데 이거는 너무 커요. 제가 이렇게 물잔으로 이렇게 세팅하면 좋겠다 했는데 이게 맥주잔도 아니고 물잔으로 하기도 너무 크고 사실 애매해서 이건 잘 안 썼어요. 그리고 와, 이거는 정말 이 와인잔은 와, 보세요. 여기 밑에 기포들이 이렇게 살아있잖아요.
어, 뭐 또 이런 것도 해야 되나? 뭐 보여요? 저희가 이거를 와인을 여기에 따라요. 그러면 사람들이 와, 이거 스파클링 와인이야? 뭐 이런 식으로 <laughs> 레드 와인인데 그럴 정도로 이게 굉장히 독특해요. 그리고 그 약간 알잖아. 튼튼한 게 좀 적당히 두껍고 적당히 튼튼한 거야. 너무 비싼 게 아닌 거지. 소리가 막 그렇게 청하진 않잖아요. 지금까지 칠 년 가까이 저희가 쓰고 있는데도 전혀 이상 없이 쓰고 있고, 저희가 사실은 와인잔은 거의 이걸로만 사용하고 지금 다른 와인잔은 아직 들이질 않았는데, 어쨌든 손님도 왔을 때 내놓으면 사람들이 다 한 번씩은 궁금해서 와, 이거 와인잔 예쁘다 하는. 그리고 굉장히 조심시키죠. 어, 이거 우리 신혼여행 사온 거야. 다시는 못 구해. 절대 조심해. 막 이러면서. 그러면 사람들이 약간 막 이렇게 하면서 막 마시기도 하는데, 이 와인잔과 이 커트러리는 제가 진짜 죽을 때까지 평생 갖고 가고 싶은 마음이 드는 그런 집기, 식기 <laughs> 그릇인데, 그래서 저는 이 커트러리와 이런 와인잔들을 샀고, 저희 남편은 이거 하나 골랐어요. 저희 자자자 어.
이렇게 한번 해주세요.
어, 이거 우리 신혼여행 사온 거야. 다시는 못 구해. 절대 조심해. 막 이러면서. 그러면 사람들이 약간 막 이렇게 하면서 막 마시기도 하는데. 어떡해. 왜 신혼여행에서 깨, 깨졌어.
했어. 어떡해.
어떡해. 이 빌어먹을 이거 소개하다가 아, 이것도 깨버리고 싶네? 괜찮아요. 네 개가 있었는데 이제 세 개만 남았는데 어떡해. 이제 또 파리 한번 또 가야겠네. 아, 너무 말이 길었죠? <laughs> 이제는 아주 스피드하게 제가 이제 하나하나 좀 보여드리면서 설명할 텐데, 여기는 조금 설명하고 싶어요. 보여드릴게요. 짜자잔. 여기가 지금 감자왕자 식기들만 모아둔 곳이거든요. 근데 제가 일부러 의도한 건 아니고 이제 정리하다 보니까 얘네들이 여기로 밀려났어요. 근데 이 위치에 놓으니까 너무 좋은 게, 감자왕자가 자기가 직접 이 그릇을 꺼내고 숟가락 고르고 포크 고르고 물컵 같은 거를 도영이가 꺼내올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조금 아이들이 손이 닿는 곳에 아이 식기를 모아두면 좋다. 그리고 제가 꼭 추천하고 싶은 거, 이거는 제가 추천하고 싶어요. 우선은 여기는 이제 아이 손님도 많이 오거든요. 그래서 이 식판들도 있는데 이게 조금 깊어서 이 제품이 이제 감자왕자에 주로 쓰는 식판이고, 제가 이거는 그래도 꺼내서 보여드리고 싶어요. 제가 이 세트들은 꼭 보여드리고 싶은 게 아이가 너무 이제 식판으로만 생활을 하다 보니까 어 이렇게 도자기로 된 그릇을 사주고 싶다 생각했었어요. 근데 제가 그러다가 어디 여행 가서 이게 한국 도자기 거거든요. 한국 도자기예요. 근데 이제 감자왕자가 워낙 이 동물을 좋아하고 그래서 이 지금 접시, 대접 컵 이 세트를 이렇게 두 가지를 제가 구입했거든요. 왜냐면 이제 저희 조카도 항상 자주 놀러 오기 때문에 저희 조카 것까지 이렇게 구입을 했는데 토끼 시리즈 유아기를 거치면 이제 어린이가 되면 이런 식기가 있으면 굉장히 잘 쓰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침에 이제 간단하게 먹고 갈 때도 이렇게 이런 접시들 사용하고 이제 뭐 시리얼 먹을 때도 이걸 사용하고, 그리고 이거는 제가 빈티지 가게에서 산 거거든요. 어, 근데 얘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엽죠? 이 시리즈. 이렇게 너무 귀엽잖아요. 이렇게 한 세트가 한 오만 원 정도에서 두 개에서 제가 십만 원 정도 주고 샀어요. 근데 지금까지 싼 플라스틱 많이 저희가 사서 이제 아이 식기는 쓰는데 그거는 정이 안 가서 조금 쓰다가 말고 쓰다가 말고 좀 또 마음에 안 들어서 새로운 거 막 찾고 하는데 저는 이 세트 구입한 뒤로는 이제 더 이상 그릇 안 사거든요. 그래서 저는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이런 도자기 그릇 사는 거 추천드립니다. 제가 예쁜 한식기를 찾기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천에 한번 엄마랑 갔었어요. 여기 담기라는 이 공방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공방에서 산 세트들이에요. 짜잔. 너무 귀엽죠? 이게 좀 이피디님 스타일이긴 하죠. 이런 그림이나. 이게 그림이 지금 다 다르거든요. 개인 접시가. 이렇게 조금 fancy한 느낌도 있고 약간 좀 고전적인 이런 느낌도 있고. 근데 제가 마음에 드는 한식기를 찾았어요. 이 한식기 찾기가 어려워요. 예쁘면 사용하기가 조금 불편해요. 너무 이제 쉐입이 가냘프다 보니까 너무 잘 깨진다든지. 그리고 매일 쓰는 한식기에서 뭐가 중요한지 아세요? 잘 쌓아줘야 돼. 제가 예전에 이, 이 제가 신혼 때 처음에 산 이제 그릇이 이거예요. 저도 워낙 디자인 쪽으로 좀 좋아하니까. 근데 이것도 많이들 물어보셨었거든요. 이게 어디 거냐면 코스타베르데. 코스타베르데 건데 제가 코스타베르데 그릇도 굉장히 좋아해요. 얘네들 이제 밥그릇이고 이제 보시면 여기 이제 국그릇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코스타베르데에서 잘 썼던 그릇들은 얘네들. 이 사이즈 이제 반찬 놓기가 좋아가지고 뭐 이제 찌개 같은 건 여기에, 반찬은 여기에 놓고, 그리고 이 쉐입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코스타베르데는 이 쉐입이 예쁘거든요. 그래서 얘네들을 굉장히 잘 쓰고, 그런데 얘가 이렇게 적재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 이게 보시면 아시겠죠? 그래서 이게 다 좋은데 너무 예쁘고 귀엽고 했는데 이게 적재가 너무 어려워가지고 제가 코스타베르데를 이걸 한참 쓰다가 아, 도저히 안 되겠다, 좀 편하게 쓸 수 있는 한식기를 찾자 하다가 찾게 된 게 이 시리즈입니다.
얘네들. 이게 어디 거냐면 솔 거예요. 솔. 여기가 이천 공방에도 있었고 그 다음에 그런 도자기 페스티벌에서 제가 만났었는데 이 솔이라는 공방인데 보시다시피 와, 적재가 너무 잘 돼요. 적당한 두께감. 그 다음에 이제 무광이잖아요. 근데 무광인데 또 너무 답답한 무광도 아니에요. 그러면서 이 밥그릇 사이즈도 너무 좋고 쉐입도 너무 예쁘죠. 그 다음에 이거는 반찬들 놓거나 저희는 아이들 놀러 왔을 때 밥 줄 때도 여기 주거든요. 이 세트를 사고 너무 매일매일 잘 쓰고 있어요. 그리고 그 전에 제가 이 세트를 선물 받았는데 그걸 인스타에 올렸더니 너무 많은 분들이 디엠을 보내서 이게 이 세트가 뭐냐고, 이거 어디서 사셨냐고. 인소일이라는 그 브랜드인데 이거는 보세요. 짜잔. 그릇을 이렇게도 쓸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그릇을 이렇게 쓸 수가 있고 얘는 뭐 물잔으로도 쓸 수가 있고 와인잔으로도 쓸 수 있는 이 컵이거든요. 이거는 또 설명 안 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제가 신혼 때 이케아에서 산 거예요. 너무 싸게 샀어요. 뭐 하나에 뭐 삼천구백 원? 뭐 하여튼 오천 원이 안 돼요. 근데 이 사이즈 이 그릇 아마도 아마 지금도 팔 거예요. 제가 오 년 전 뭐 칠 년 전에 샀지만 근데 이 사이즈는 정말 여기에 시리얼도 먹고 국도 먹고 국수도 먹고 볶음밥도 먹고 정말 일 인용으로 거의 매일 매일 매 끼니 쓰는 이 이케아 이 그릇은 정말 제가 강력 추천드립니다. 그러면서 이제 일 인용 접시로 이것도 이케아에서 같이 샀던 이 접시도 추천입니다. 이 잔은 제가 정말 이 피디님도 우리 집에서 많이 봤죠? 아주 주구장창 써요. 그냥 내가 물 마실 때 손님이 왔을 때 상 차려도 이게 와인잔 옆에 놔도 너무 예쁘고요. 그리고 아이들 왔을 때 아이들 손에 잡기에도 너무 좋은 거예요. 근데 얘네가 적재도 잘 되고요. 너무 튼튼하고요. 그리고 물컵이 이 사이즈여야 돼. 예를 들면 이 사이즈는 이게 물잔도 아니고 맥주잔도 아니고 굉장히 애매한 거예요. 튼튼하고 깨져도 부담이 없고 뭐 신혼여행 가서 싸운 거 아니니까. 어쨌든 이케아에서 이 컵이랑 이 그릇은 진짜 꼭 사세요. 꼭 사서 꼭 쓰세요. 이 그릇은 성수동의 셀렉마우어라고 빈티지 그릇들을 모아놓은 편집샵이거든요. 근데 이 그릇들이 한 피스당 이제 막 오만 원, 육만 원, 그리고 이제 환율에 따라서 또 가격이 어느 날 가면 확 올라가 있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사실 이거 하나하나 살 때마다 손이 벌벌벌 떨리면서 샀었어요. 그리고 이 컵도 너무 예쁘잖아요. 그래서 제가 제 것도 사면서 제 친구한테 선물도 했었거든요. 이거는 컬러가 굉장히 다양한데 저는 이렇게 색깔 골랐고 제 친구는 이제 흰색이랑 자주빛 도는 거 선물했었고 또 그 외에도 많아요. 그런데 제가 이거 사면서 아, 너무 비싸, 이걸 하나 더 추가할까 말까 막 하면서 샀는데 뭐 사진 같은 거 찍어도 너무 예쁘고 거의 매일 하루에 두세 번씩 쓰거든요. 씻어서 오후에 뭐 점심에도 쓰고 저녁에도 쓰고.
근데 너무 튼튼해요. 안 깨져. 안 깨지고 이거를 제가 지금 한 이 년 정도 쓰면서 와, 여기 그릇은 조금 더 사야겠다 싶을 정도로 너무 잘 쓰고 있어서 셀렉마워 샵은 한번 가서 구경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원래는 저희가 어, 저희 미도의 주방을 소개합니다 그러면서 주방템을 싹 소개하려고 그랬는데 제가 그릇만 얘기하는데 지금 벌써 한 시간 넘게 촬영하다 보니까 안 되겠다. 그냥 그릇편으로 <laughs> 마무리를 하자. 그 다음에 주방템은 그냥 다음 편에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된 김에 그냥 쫙 깔아놨어요. 먼저 제가 아까 이천 가서 도자기 한번 쫙 훑다 그랬잖아요. 그때 발견한 건데 지금 이렇게 보면 차 다관 같은데 이거를 내려보면 짜잔 짜잔 이렇게 세 개 반찬을 담을 수 있는 접시가 되는 거예요. 너무 예쁘죠? 얘네들이 이제 아까 제가 그 셀렉마워도 빈티지 샵이라고 했잖아요. 저게 다 진짜 빈티지 제품들이에요. 근데 이것도 빈티지인데 약간 조금 결이 다르죠. 이거는 제가 성수동에 놀러 갔을 때 플리마켓을 <laughs> 하는 거예요. 거기서 이제 제가 구입한 제품인데 이거는 지금은 요만큼이죠. 이게 여섯 개씩 있어요. <laughs> 어쨌든 손님도 오면 최소 여섯 명은 오니까. 그리고 이렇게 이게 또 세트가 또 이렇게 돼야지 이게 또 되니까 그렇게 제가 또 이렇게 샀는데 어쨌든 얘네들이랑 그 다음에 제가 이걸 사면서 오빠 이거 명품이야. 왜냐면 여기 뭐라고 적어져 있냐면 지오바니 발렌티노. 발렌티노 거예요. 이거 발렌티노 거예요. 이거 발렌티노 거고요. 이것도 지오바르니 발렌티노 거예요. 이 컵은 제가 굉장히 잘 쓰고 제가 아까 신혼여행에서 물컵 실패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물컵에 대한 집착이 있어요. 이 손님상에 놓을 여섯 개짜리 물컵을 사야 된다. 근데 딱 그 빈티지샵에서 이걸 딱 발견했잖아요. 그래서 와, 이거 너무 뭔가 그 요즘 감성? 어머, 이것도 이것도 브랜드야. 그러면서 제가 사왔어요. 이게 어디 거냐? 피에르 가르댕 거거든요. 저희 우리나라에서는 피에르 가르댕이 그 혁대랑 그 양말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laughs> 네, 어쨌든 그런 빈티지샵에서 제가 이제 구입해서 양식 먹을 땐 굉장히 잘 쓰고 있는 제품들이에요. 제가 원래 저희 주방을 쫙 훑으면서 얘기하려고 했었는데 아직 그릇만 얘기하다가 주방템은 꺼내지도 못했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그냥 이 정도로 어, 일 회를 마무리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유튜브 찍으면서 미도로비 외에는 구독 꾹, 좋아요 꾹, 댓글, 알림 설정 필수 뭐 이런 거 안 했더라고요. 아니 근데 저는 뭐 좋아요, 구독 꾹 이런 것보다 같이 소통하고, 아, 그 그릇은 마음에 들어요. 그 그릇은 아닌 것 같아요. 그 그릇은 내가 써봤더니 별로예요. 미도님, 그 그릇의 정식 명칭은 이것입니다. 이런 것 좀 <laughs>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편하고 부담없게. 저 그렇게 막 쉽게 상처받는 스타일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편한, 편하게 댓글들 남겨주세요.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구독 꾹, 좋아요 꾹, 댓글 알림 설정 필수입니다.